안녕하십니까. 불타는 태양입니다. 시월 구일 월요일 미국장 준비하겠습니다. 먼저 다우존스와 나스닥 지수 살펴보고, 그리고 니콜라 테슬라, IONQ, 그리고 NVDA, 인텔 이렇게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미국 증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증시가 음, 다우도 그렇고 나스닥도 그렇고 음, 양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음, 다우는 현재 쌍바닥을 잡은 모습이라 일단 긍정적인 모습은 보여지고요. 현재 종목들 보니까 파란색이 많습니다. 음봉이 많은데요. 음, 그래서 그 주말에 너무 급하게 올라갔나? 급하게 올라갔기 때문에 좀 쉬어가는 모습인가 그렇게 보여지고요. 일단 캡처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상은 좀 길 수도 있으니까 일 점 오 배속으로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갭, 뭐 저는 종가에 시작하든지 아마 밑에서 시작할 겁니다. 해서 못해도 오일선 지지하고 아래로 달고 좀 장초반에 흔들다가 장 후반 막판에 와서 좀 들어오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어, 밀린다 치더라도 여기까지, 여기는 지지해 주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늘 이런 모습 한번 나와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보시면 일단 오일선 지지했지만 십일선을 돌파 못하고 십일선을 저항적으로 밀려버렸기 때문에 요 십일이 조금 센 저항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해서 오늘 살짝 장초반에 밀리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다음은 나스닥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스닥도 캡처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세계 증시가 어수선하죠. 중동도 지금 전쟁으로 지금 정신 사납고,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도 정신 사납고, 그런 어수선한 상황에서도 일단 양봉으로 음, 나스닥은 급등을 했습니다. 했지만 좀 아쉬운 거는 이십일선 위를 돌파 못하고 음, 그 언저리에 걸려있는 상태이고요. 아까도 보셨다시피 음봉들이 많은 겨-, 상황이니까 오늘, 음, 전일 종가 아니면 밑에서 하락을 하, 밑에서 시작할 것 같고, 밑에 시작하면 어떻게 된다? 오일선 지지해 줘야 된다. 오일선 지지해 줘야 되고, 음봉이 나오든 양봉이 나오든지 간에 일단 오일선을 지지해 줘야 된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여기, 여기가 쌍바닥인데 음봉의 쌍바닥이라 약간 불안한 모습은 있지만 일단 쌍바닥이라는 걸 일단 긍정적으로 보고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현재 갭으로 내려간 장인데요. 일단 갭으로 메웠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재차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충분히 있다 보여집니다. 하지만 길게 본다면 일단 자, 일단은 역배열입니다. 예, 일단은 역배열이고, 음, 저점이 고점이 자꾸 낮아지는 모습이라 조금 불안한 모습인데요. 그래도 여기는 받쳐줬으니까, 음, 양봉으로 받쳐줬으면 좋았을 텐데 일단 어찌됐든 간에 막 위, 이렇게 쌍바닥 나왔으니까 일단 여기는 내려가고 싶지 않다, 이런 모습이 보여집니다. 만약 여기를 이탈한다면 여기까지 열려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다음은 테슬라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창 내리겠고요. 자, 테슬라 어, 선 그은 건 좀 삭제해 보고요. 자, 현재 보고 계신 거는 음, 본 일봉 차트인데요. 일봉 차트인데 현재 음봉으로 밀리고 있죠. 음봉으로 밀리고 있고, 음, 여전히 매수세는 좀 살아있는 모습인데 잠깐 꺾인 모습이고, 그 다음에 작은 형님도 나가는 모습인데 그래도 큰 형님은 좀 들어와서 좀 버티는 모습이라 일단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조목조목 세력보다는 음, 메이저급 세력들이 좀 받쳐준다니까 일단은 한번 기다려 보는 거고요. 보조 일봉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조 일봉 지금 음봉으로 내려오죠. 그래서 두 가지가 시나리오가 있는데요. 음, 먼저 지금 현재 열 시인데요. 만약에 이 상태에서 시작한다면, 이 상태에서 시작한다면 이렇게, 자, 밑에 시작할 건데, 밑에 시작하면 오일선하고 초록색 선이 저항입니다. 저항이기 때문에 바로 올라가는 것보다는 좀 내려오지 않을까. 어디까지? 요까지. 네, 이백오십일 달러까지는, 어, 죄송합니다. 자, 이백오십일 달러까지 내려오지 않을까 생각되기 때문에 저는 만약 내려오면 한 이백오십일 달러 언저리에 좀 매수 걸고 좀 기다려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생각입니다. 자, 파는 사람이 줄어드는 모습이라 요렇게, 곧 요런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이렇게 사는 사람이 들어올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장 초반에는 밀렸다가 장 후반에는 음, 오일선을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러면 요때 사는 게 아니고 그 다음 날 눌러줄 때 어디서? 오일선 언저에서 눌러줄 때 한번 사고 싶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아니다, 나는 좀 급하게 좀 사고 싶다, 음, 총알도 아주 넉넉하게 있다, 그렇게 보-, 생각하신다면 여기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백오십일 달러 언저리 한번 매수 걸고 한번 지켜봐도 되겠다. 이백오십 달러에 체결되면 삼 퍼센트 매도 걸고 주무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다음은 니콜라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니콜라가 현재 음, 일 점 삼육인데 여기 뭐죠? 매물대 신호가 나왔습니다. 해서 지금 사는 것보다는 음, 일 점 삼팔 위로 올라가는 거 보고 아마 일 점 삼팔 위로 올라가면 이게 없어질 거예요. 일 점 삼팔 위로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언제 들었냐? 내일 눌러줄 때 오일선 언저에서 한번 사보고 싶다. 왜냐하면 현재 오일선, 오일선 단가는 일 점 삼구팔팔입니다. 지금 현재 일 점 삼육이 되니까 오늘 어찌됐든 간에, 자, 이것도 캡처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오일선과 십일선 저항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밀리더라도 장 후반에는 이렇게 일 점 삼팔 위로 올라와주는 음, 음봉이든지 양봉이든지 캔들 나오지 하지만 요게 사라집니다. 요게 매물대 신호가 사라지겠죠. 그러지 않고는 음, 매물대 신호 나오면 더 한번 더 밀릴 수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니까 오늘 사지 마시고 일단 지켜보시라. 누차 말씀드리지만 어, 신규 매수는 가능하지만 추가 매수는 물타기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돈이 없습니다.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좀 그건 좀 자제하시라 말씀드리고 싶고요. 요런 요런 양봉이 나오기 전까지는 물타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단타로만 대응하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다음은 IONQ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IONQ, 음, 저희가 어, 내려 올라오면 좋은데요. 요거 일봉 틱으로 말씀드릴게요. 자, 이거 다 지울게요. 자, 여기 보시죠. 전고를 돌파부터 밑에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여기 쌍봉이란 말이죠. 쌍봉이니까 언제 여기 지지해 줘야 됩니다. 요단가 십삼 달러죠. 네, 십삼 점 팔육 여기를 지지해 줘야 됩니다. 십삼 점 팔육이 지지해 줘야 되니까 만약에 저는 사고 싶다 싶으면 음, 보조를 볼게요. 만약에 제가 산다 그러면 여기 한 십사 점 이이, 오늘 현재도 장도 어수선하니까 여기 십삼, 십사 점 이삼 요, 요 정도 내려오면 사고 싶습니다. 안 내려오면 뭐 안 사는 게 좋고, 안 내려 체결이 안 된다 그러면 요거 돌파하는 거 보고 요렇게 돌파하는 거 그 다음날 사셔도 늦지 않다. 좀 주고 사더라도 안전하게 좀 그래도 올라갈 모양이 보여 갖춰지면 사볼까. 음, 좀 그렇게 좀 두 가지 경우가 수가 생각나는데요. 일단 저는 내려오면 사겠다. 십사 점 이삼 언저리에 한번 매수 걸어 놓고 체결되면 삼 퍼센트 매도 걸고 삼, 사 퍼센트 매도 걸고 좀 자고 싶다. 왜냐하면 여기가 저항이기 때문에. 이거 돌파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돌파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삼 퍼센트에 매도 걸고 주무시는 게 어떨까. 단타로 대응하시다. 현재 요거 중장기로 가능합니다만 요거 돌파해야 되겠죠. 자, 여기 매물대니까 요 매물대 여러분이 물린 자리 요거를 돌파해 줘야 됩니다. 뭘로? 거래량으로. 그 전까지는 단타로 대응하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은 인텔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텔 저도 갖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도 갖고 계실 겁니다. 자, 인텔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인텔 지금 장이 어수선해서 지금 밀리고 있죠. 그럼 요, 저는 이렇게 생각됩니다. 이렇게 잘라내기 해서, 자, 시작하면 밑에 시작할 거예요. 밑에 시작하면 여기 어디죠? 삼십오 점 오일, 네, 삼십오 점 오일에 한번 매수 걸고 대응하고 싶다. 매수하고 그냥 주무시면 어떨까? 저희가 삼십오 점 오칠에 매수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현재 지금 삼십오 점 오니까 저보다 조금 싸게 살 수도 있습니다. 싸게 살 수도 있고, 아니면, 어, 나랑 저랑 같은 단가 삼십오 점 오칠에 한번 사고 싶다 이러면 삼십오 점 오칠에 매수를 걸고 대응해 보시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아마 여기서 밑에 시작해서 치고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일단 긍정적 보여주고요. 여전히 여기도 파는 사람이 줄어들면서 이런 게 나오지 않을까 한번 기대해 봅니다. 오늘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지켜보겠고요. 다음은 엔비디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비디아도 음, 중장기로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여전히 이것도 캡처해서 설명드릴게요. 아, 좀 화면이 좀 작죠? 제가 크게 할게요. 저는 엔비디아하고 인텔이 그래도 음, 대형주 중에 그래도 좀 중장기로 들어갈 만하다, IONQ와 함께 말씀드렸고요. 자, 여기가 매물대입니다. 자, 요 매물대, 지금 매물대에서 지금 매물, 물량 소화하는 느낌이 들고요. 요 내려가는 액션을 보인다는 거는 여기 있는 물량을 좀 털고 밑에 수익 중인 개미들도 좀 수익 차신을 하고 물량을 좀 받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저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는데요. 바로 여기서 저는 음, 하나 음, 개파라고 시작해서 바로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경우도 있고, 만약에 그 종목들 때문에 지수 분위기를 타고 바로 갈 수도 있지만 분위기가 어수선하니까 같이 어, 그래 너희들 내려간데 나 혼자는 갈 수 없다. 그래서 아마 사백사십 달러 언제까지 살짝 내려왔다가 꼬리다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해서 음, 저는 좀 안전을 추구하니까요. 한 사백사십 달러 언저리 사사공 점 사이 언저리에 매수 올라가면 지켜보고 싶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엔비디아는요. 음, 체결되면 올라가면 thank you인데, 자, 이것도 일봉 틱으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다 지울게요. 헷갈리실 것 같아서 다 지울게요. 자, 일단 긍정적으로 이렇게 보면 이렇게 갑니다. N자 파동으로 N자 파동 가고 있죠. 그래서 자, 여기 고점이 얼마냐? 네, 사사칠 점 팔이. 네, 사사칠 점 팔입니다.
그래서 저는 음, 여기, 여기서 사사칠 점 팔일 터치 안 하고 올라가면 센 거고, 터치하고 가면 좀 가긴 갑니다만 급하게 올라가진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자고 일어나서 보면 봐서 아, 사사칠 점 팔일을 터치 안 하고 올라가네. 그러면 아, 그 다음날 한번 더 세게 오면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요 고점이 선을 그어 본다면 자, 여기거든요. 자, 여기, 여기, 여기 올라갔으니까 여기가 좀 부딪히지 않을까. 요 언저리 여기, 예, 요까지. 예, 그렇죠. 요 단가가 얼마냐면 사오오 점 팔일입니다. 그래서 사오오 점 팔일 선을 그어 본다면 자, 요 정도 되겠죠. 그래서 자, 그러면 초록색 선도 사오팔이니까 요 줄을 그어 본다면 두 줄이죠. 여기가 좀 약간 저항이 되니까 여기를 어떻게 움직 돌파할지가 관건입니다. 만약 여기 세게 돌파해서 올라간다면 종가에 사서 한번 사보고, 내려오면 다시 오일선 언저리 한번 사보고 해서 들고 갈 수 있는, 들고 가서 중장기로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상 불타는 태양이었고요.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